<clears throat> 자, 당곡고등학교 마지막 서술형 4번 문제. 실내 환기가 되지 않는 어떤 교실의 현재 산소 농도가 21%이다. 이 교실의 산소 농도를 10분마다 측정할 때 바로 전에 측정한 농도의 1%만큼 감소한다고 한다. 200분 뒤에 이 측정한 이 교실의 산소 농도를 A%라 할 때 A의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조건을 참고하여 서술하시오. 와, 마지막 문제라서 그런가 10점이네. 보자. 구한 값을 거듭 제곱을 계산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시오. 소수 둘째 자리. 지금 A의 값을 구하는 거지. 로그 2.1, 9.9, 1.715. <clears throat> 이거 여백이 좁아서. 자, 보자. 현재 농도, 산소 농도가 21%야. 그런데 10분마다 측정을 해. 그런데 바로 전에 측정한 농도의 1%만큼 감소해. 감소. 1%만큼 감소해. 측정할 때 10분마다 200분 뒤, 200분 뒤에 A%. 그러면 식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그 뭐냐? <clears throat> 이게 지금 1학기 중간고사 문제인데, 수열 파트를 배웠을까? 만약에 배웠다면 무리가 없겠지만, 만약에 안 배웠다고 하면 좀 힘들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거든. 21%였었는데 그 산소 농도가 10분 있다가 측정을 하면 요 21%의 1%가 감소하거든. 예? 그럼 한 얼마쯤 되겠냐 이게? 21%에 1%면 2.1, 0.21%가 줄어드는 거야. 뭐 그러면 뭐 계산하기가 좀 복잡하니까 좀 줄어들었어. 21에서 10분 후에 측정을 했더니 한 20%. 또 20%였었는데 10분이 지나서 또 측정을 하면 또 줄어들겠지. 또 줄어들겠지. 그러면 200분 뒤에, 그러니까 20번째, 10분마다니까 20번째 측정을 했을 때 몇 퍼센트냐는 거거든. 아이고, 수열을 배웠다고 가정을 하고 그냥 풀어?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냐면 이렇게 세울 수 있거든. 원래 21이었었는데 21. 근데 1%씩 감소하니까 1 마이너스 100분의 1에다가 200분 뒤면은 10분마다 측정, 측정, 측정해서 200분 뒤니까 몇 승이 되냐면 20승, 20번째 측정하는 거. 맞지? 10분마다. 그러면 20번째 하면 200분 맞지? 요게 A다. 이런 말이거든. 그, 저기 뭐야. 원리 합계. 그 등비 수열 파트에서 나오는 원리 합계. 거기서는 이제 원금에다가 이자의 합이니까 여기가 플러스가 되지만 이것처럼 이제 감소한다고 했으니까, 줄어든다고 했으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요 값을 계산한 게 A인데 요 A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다. 아이고, 여백이 좁으니까 자, 이거. <clears throat> 자, 요 괄호는 뭐냐면 1 빼기 100분의 1이잖아. 그러면 100분의 99인 거다. 100분의 99. 아, 한 번 더 쓰자. 21에 100분의 99에 20승. 요게 A인데 요 A를 어떻게 구하냐면 그 양변, 좌변, 우변, 양변에 상형 로그를 취하는 거야. 여기 앞에 로그, 여기 앞에 로그. 그러면 여기 진수거든. 그러면 진수는 로그 21 플러스 로그 이게 되지. 그러면 써보자. 로그 21 플러스 로그 이거거든, 이거, 이거, 요거, 요게. 근데 요 20을 앞으로 빼내. 20. 그 다음에 이제 로그 이거거든, 이거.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 이렇게. 로그 99 빼기 로그 100. 이렇게. <clears throat> 뭐 잘 따라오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래 가지고 로그 A가 돼. 양변 로그를 취하면 이렇게 되는 거다. 그런 다음에 이제 로그 21부터 보자. 로그 21. 여기 로그 2.1이 0.3222거든. 그러면 로그 21은 뭐가 되냐? 그렇지. 1.3222가 되겠지. 왜 그러냐면 이제 그 두 자리 정수잖아. 그러니까 지표가 1이 있어야 되고, 얘는 한 자리 정수잖아. 그러니까 지표는 0인 거고. 2, 1, 2, 1 진수 숫자 배열 상태가 같으니까 가수가 같아져야 되고, 뭐 그런 거야. 그 다음에 플러스 20을 쓰고 괄호. 자, 로그 99거든. 로그 99. 여기 보면 9.9, 로그 9.9가 얘잖아. 그러면 99, 로그 99는 뭐가 되겠냐? 1.9956이 되겠지. 그 다음 로그 100, 로그 100은 뭐냐? 2지, 2. 그래가지고 이게 로그 A인 거다. <clears throat> 좀 더 올려. 에요. 자, 그러면 자, 1.9956 빼기 2거든. 1.9956 빼기 2. 예, 만약에 이제 2에서 1.9956을 빼면 뭐냐? 0.0044겠지. 맞나? 0.0044. 그지? 근데 2에서 빼면 이건데 1.9956에서 2를 빼면 마이너스겠지. 마이너스. 그럼 이렇게 하자. 마이너스 20에다가 곱하기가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1.3222 2가 되는 거야. 그게 이제 로그 A, 로그 A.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자. 뭐겠냐? 0 하나 지우고 소수점을 당기고 오른쪽으로. 그러면 0.0442, 0.044. 그럼 뭐냐? 0.088이 되나? 마이너스 1.32, 1.3222. 그러면 이거 빼기 이거. 그럼 빼면 뭐가 되냐?
아이고, 1.3222 마이너스 0.088이야. 자, 빼면 2. 못 빼잖아. 이게 1, 이게 10. 그러면 12 빼기 8이니까 4. 또 못 빼잖아. 이게 1, 아, 2, 11. 11 빼기 8, 그러면 3, 2, 1. 이렇게 되겠군. 그러면 요거 뺀 거야. 뺀 게 이건데, 요게 로그 A가 돼야 돼. 로그 A. 자, 1.2342. 로그 A가 1.2342. 그럼 A는 어디, 그렇지. 0.2342. 0.2342. 근데 얘는 1.2342잖아. 그러면 뭐가 돼야 되냐? A는 10, 17.15가 돼주면 되겠다. 맞나? 아, A를 구하라고 그랬지. A의 값. 구했더니, 그래, 17.15. 뭐, 물론 퍼센트겠지. 맞나? 구한 값을 거듭제곱을 계산해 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17.15. 그렇지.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시오. 그래, 나타냈다. <clears throat> 아이고, 11분이야 벌써. <clears throat> 자, 서술형 4번 문제를 끝으로 그 당곡고등학교, 이게 어디에 위치해 있는 학교인지는 모르겠다. 뭐 찾아보면 나오겠지. 아, 지금까지 따라오느라들 다들 고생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학교 걸 이제 또 풀 계획 생각인데, 고1 걸 풀어서 올릴지 아니면 그 벡터를 풀지 생각 중이야. 고1 거보다는 벡터가 좀 재미있거든. 그래서 고1 거는 좀 시시하고. 아, 그래. 뭐 어쨌든 또 다음 영상에서 보자.